Welcome. 차세대 영어를 선도하는 영뇌 영어입니다. Goodbye 한내 영어.
Goodbye.
The statements will not be printed in your test book. The statements will not be printed in your test book.
So you will see Metropolis Avenue and you turn left there. So you will see Metropolis Avenue and you turn left there.
거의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will을 미래 조동사 의미로만 알고 있고 특히 shall하고 구분하지 못해요. 영어 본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영어 선생도 유학생도 그렇게 공부하고도 잘 활용하지 못해요. 영어를 모르는 여러분들 앞에서는 빵빵 큰소리치지만 속으로는 벌벌 떨고 있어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허점투성이에요. 이런 단어 철자에서 영어 본래의미를 다 느낄 수 있어요. willBAM이 이렇게 되니까 그렇지요. W sign은 V자 두 개 합친 거죠. 그래서 V에서 발생 의미를 느낄 수 있죠. 우리가 water 이랬을 때 W sign은 물결이 너울너울 춤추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하나의 사인을 넣어서 여러 가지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26자, 알파벳 26자 사인에서 수백만 개의 단어가 탄생하는 거예요. will에서는 W sign이 V자 두 개 합친 걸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W에서는 발생을 느끼고 I에서는 주체를 느끼면 되죠. L에서는 앞으로 발생한다는 그런 것을 느끼면 되죠. 레자를 갖다가 느끼면 되잖아요. 그래서 주체 내발생으로서 앞으로 발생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미래 의미예요. 여러분들은 이 의미만 알고 있지요. 그러나 주체에게 앞으로 발생하는 일만 생기겠어요? 아니잖아요. 주체가 갖고 있는 어떤 성질이나 성격, 습관 이런 것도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은 앞으로 발생, 미래 의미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걸 갖다가 분명히 학생들에게 가르쳐줘야 돼요. 영어 선생님들은 그냥 미래의미, will은 앞으로 발생하는 미래의미, 그리고 성질, 성격, 습관, 거부, 바람, 능력, 의지, 주체 이런 의미가 있다고 달달 외우도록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외우면 안 되는 거예요. 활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단어 철자에서 그런 의미가 다 나타나야 돼요. 단어 철자에서 앞으로 발생한다는 그런 미래 의미를 갖다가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 발생하는 의미와 상관없는 주체가 갖고 있는 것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뭐냐? 주체 성발생이죠. 앞으로 발생한다는 이유와 상관없어요. 단지 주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질이나 습관 이런 게 발생할 수 있잖아요. 내발생과 상관없이 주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발생하는 거예요. 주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떤 것, 성질이 될 수도 있고 성격이 될 수도 있고 습관이 될 수 있고 굉장히 될 수 있고 의지가 될 수 있고 능력이 될 수 있고 바람, 거부, 추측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얼마든지 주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이거 이상이 나올 수가 있지요. 이거만 뜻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앞으로 발생하지 않고 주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발생하는 것이 바로 주체 성발생이에요. 의미가 완전히 다르죠. 단어 철자에서 우리는 충분히 주체 내발생과 주체 성발생 의미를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will의 본래 의미를 주체 내발생과 주체 성발생으로 딱 정리를 하고 있으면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주체 내발생 의미로 표현하고 싶으면, 즉 앞으로 발생한다는 그런 의미로 표현하고 싶으면 이게 come tomorrow. 그런 할 것인데, 올 것인데 내일 말이다. 그럼 앞으로 올 것이에요. 내일 말이다. 이렇게 앞으로 온다는 것이 발생하는 거죠. 이렇게 앞으로 발생하면 미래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나 그 사람이 창문가에 앉아있는 습관이 있어요. 그걸 영어로 어떻게 표현해요?
주체에게 갖고 있는 습관이 발생하는 거죠. 앞으로 그런 습관이 발생한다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발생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예. 그런 하는 습관이 있어요. 앉아있는 습관이 있는데 측자 by는 옆 대상으로서 측자예요. 측자예요. 측자. 이게 그런 하는 습관이 있어요. 앉아있는 습관이 있는데 측자 창문 옆에 말이다. 이렇게 앞으로 이런 게 발생한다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아무런 관계가 없잖아요. 앞으로. 이게 주체 성발생, 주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습관이 발생하는 거예요. 완전히 구분이 되죠. 이게 will의 본래 의미를 알면 단어장 혹은 사전의 뜻으로 달달달달 여러 가지 뜻을 열 필요가 하나도 없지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외우고도 will이라는 단어를 하려고 했어요? 못했잖아요. will의 의미는 주체 내발생 아니면 성발생이다. 이렇게 딱 정리가 돼버리면은 마음대로 여러분들이 활용하고 우리들이 어떻게 표현한다 할지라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Will의 영어 본래 의미는, will의 단어 본래 의미는 주체 내발생 아니면 주체 성발생이다. 주체 성발생은 앞으로 발생한다는 것과 상관 전혀 없다. 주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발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걸 표현하고 싶으면 will을 쓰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습관을 표현하고 싶으면, 그런 습관이 있다고 표현하고 싶으면 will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표현하고 싶으면 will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런 성격이 있다고 표현하고 싶으면 will을 쓰면 되는 거예요. 얼마든지. 이 표현에서는 주체 내발생 의미로도 쓸 수 있어요. 그런 할 것인데 앉아있을 것이에요. 측자 window 옆에 말이다. 이게 앞으로 앉아있을 것이라는 그런 의미죠. 그럼 앞으로 앉아있을 것이에요. 측자 창문 옆에 말이다. 이거는 한 가지 표현으로서, 한 단어로서 여러 가지 의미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언어예요. 그러나 한국말은 오로지 한 가지 뜻만 나타내죠. 그래서 영어가 좀 어려운 거예요.
또 머릿속에 외우니까 사라지죠. 곧장 사라져요. 머릿속에 쉽게 기억되지 않고 곧장 사라져요. 이렇게 단어철자에서 밤으로 의미를 느끼니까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고 활용이 쉽게 되는 거예요. will은 주체 내발생 아니면은 주체 성발생이다. 단어 본래 의미로 이렇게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그러면 쉽게 의미가 들어올 거예요.
The statements will not be printed in your test book.
이것은 토익 direction 분야인데 이것을 여러분들 주체 내발생 의미로 이해하시는 분들은 이 표현이 맞지 않죠. The statements. 이 지문은 앞으로 하지 않을 거예요. 인쇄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되지요. 지금 시험 보고 있는데 앞으로 인쇄되지 않을 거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 토익에서는 이 지문의 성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지문은 하지 않는데 즉 프린트되지 않아요. 이 지문은 프린트되어 가지고 인쇄되어 가지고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지문의 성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앞으로 인쇄되지 않을 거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죠? 네. 앞으로 발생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지요. 이 지문은 will not be 하지 않는데 즉 be printed 인쇄되지 않아요. 내소, 여러분의 시험지 내소에서는 말이에요. Test book 내소, 시험지 내소에서는 인쇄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내소 대상으로, 시험지 그 내소 대상으로 가면 어때요? 내자로 가면 되죠. 내할 때 내소를 느끼고 자할 때 내소 대상을 느끼면 되죠. 이게 바로 보이면 되죠. 그럼 무한글로 이해가 되어버리죠. 하지 않는데, 즉 프린트되지 않는데 내자 너희 시험지에 말이다. 내자 너희 시험지에는 프린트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 지문은 하지 않는데, 즉 프린트되지 않는데 내자 너희 시험지에는 말이다. 내자라고 하면 딸로 가면은 상당히 쉽죠. 이거는요. 순서대로 이해하기 쉽죠. 일의 영어 본래의미 내소 아니면 내자예요.
항상 영어 본래 의미를 알면 저절로 순서대로 의미가 결정되잖아요. 학생들에게 영어 본래 의미를 가르쳐 주세요. 왜 영어를 가르친 사람이 영어 본래 의미를 가르치지 않고 한글을 가르칩니까? 한글 공부를 시킵니까? 참 이상해요. 그래서 영어가 안 되는 거죠. 영어 선생님들이 그걸 모르니까요. 맨날 역선 한글 해석으로 가르쳐요. 그거는 영어 본래 의미가 아니죠. 영어 본래 의미대로 알고 있으면 자연적으로 영어가 자에서 우로 의미가 흘러가지요. 학생들에게 선생들은 영어 본래 의미, 영어 선생이 영어 본래 의미를 가르쳐주지 않으면 누가 가르쳐줘요? 자, 여기서는 will의 의미가 앞으로 발생한 의미하고 전혀 관계없다. 그러나
So you will see Metropolis Avenue and you turn left there.
여기서는 you, 그렇게 하면 당신은, 너는 할 거예요. 보게 될 건데 Metropolis Avenue를 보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하면 당신은 할 것인데, 보게 될 것인데 Metropolis Avenue를 보게 될 것이에요. 앞으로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주체 내발생이죠. 앞으로 발생이잖아요. 여기서는 주체의 어떤 성격이 아니죠. 앞으로 발생한다. 그렇죠? 아까 프린트 되지 않는다. 지문은 프린트 되지 않는다. 하지 않는데 프린트 되지 않는다. 이런 지문의 성격을 설명하고 싶으면 will을 쓰면 되고, 또 앞으로 발생한다는 그런 의미로 표현하고 싶으면 이렇게 또 will을 쓰면 돼요. 그러니까 will의 의미는 주체 내발생 아니면 주체 성발생이에요. will의 단어 본래 의미가 그래요. 여기서는 will이 주체 내발생으로서 미래의미예요. 그리고 당신은 더 나오면 돼요. 왼쪽으로 거기에서 말이다. 이때 turn은 현동사로서 내발생 현재예요. Will은 주체 내발생으로서 미래의미고 turn은 내발생 현재로서 미래의미예요. 서로 접근하는 뉘앙스가 다르죠.
미래 의미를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행동사를 쓰고 싶으면 행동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야가 다 행동사를 썼어요. will turn. Will을 쓸 것이냐 안 쓸 것이냐 이거는 표현자의 몫이에요. 그러니까 단어의 그 뜻만 정확하게 아셔야 되죠. 학생들에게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제시해야 돼요. 아까 지문은 지문의 성격 설명이죠. 그 지문의 성격이 발생하는 거예요. 주체가 가지고 있는 성격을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발생하는 것과 관계없지요. 의미가 확실히 구분되지요. 주체 내발생, 주체 성발생 의미를 확실히 모르니까 이걸 내발생으로 유학생도 선생도 그렇게 토익을 강의하면서 번역한단 말이에요. 지문은 하지 않을 것인데 프린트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학생들에게 오역을 한다는 말이에요. 의미가 다르죠. 영어를 잘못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 will의 의미를 선생뿐만 아니라 유학생도 똑바로 몰라요. 그러니까 응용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will의 의미를 여기서 9가지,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를 더하면은 10가지 되죠. 10가지 의미를 달달 이렇게 외울 것이 아니라 주체 내발생 아니면은 주체 성발생으로 딱 기억하세요. will을 BAM으로 단어 본래 의미를 주체 내발생, 주체 성발생으로 알고 있으면 쉽게 응용이 돼요. 그럼 그 사람 고집 세다. 그 사람 옹고집을 부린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해요? 주체 성발생으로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집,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 he sure will not 이랬을 때 he sure will not 이렇게 했을 때 그런 확실히 하지 않으려고 해요. 영어를 이렇게 쉽게 표현하는 거예요. 앞으로 발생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옹고집이 앞으로 발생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물론 상황에 따라 가지고 그런 확실히 앞으로 하지 않으려고 해요. 주체 내발생 의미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앞으로 발생과 전혀 상관없이 그 사람 고집이 세다. He sure will not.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확실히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 사람은 옹고집을 부려요. 이렇게 그 사람의 그 옹고집을 갖다가 우리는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 성질이 고약하다. 이걸 영어로 어떻게 표현해요? will을 쓰면 되죠. 주체가 가지고 있는 성질을 발생시키면 되잖아요. He will be off. 그 사람은 하는데 고약한 짓을 한다. 그리고 또 이 마을 사람 전체가 아주 친절해요. 그러니까 이 마을의 특징이 뭐예요? 친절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체에게 특징이 있지요. 그 특징을 발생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심플하지요. will을 쓰면 되지요. 주체 성발생으로서 이 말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표현하면 되잖아요. This village will be kind. 이 마을은 하는데 친절한 행동을 해요. 이게 바로 이 마을의 특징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주체 성발생으로서 특징을 발생시키면 되는 거예요. 이 마을의 특징은 즉 친절성에 있다. 그러니까 아까 will의 의미를 10가지 뜻으로 정리했지요. 이번에는 특징을 하나 더 추가하면 어떻게 돼요? 11가지 뜻이 되죠. 우리는 이렇게 밤으로 단어의 본래 의미를 아니까 얼마든지 의미를 갖다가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원어민이 여러 가지 사전에 없는 뜻을 표현해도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단어의 본래 의미가 아주 중요하지요. 미래의 의미를 어떻게 가르쳐요? 미래 발생 의미로 1인칭일 때만 Shall하고 같다. 이렇게 가르치죠. Shall이라는 단어도 있고 will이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Shall하고 will하고는 엄연히 달라요. 단어가 다르기 때문에 두 단어를 만드는 거예요. 같다면 하나만 만들죠. 왜 둘을 만들겠어요? Shall의 단어 본래 의미는 다음 시간에 제가 다음으로 말씀드릴게요. Will의 뉘앙스, shall의 뉘앙스가 있는데 그걸 학생들에게 가르쳐주면은 학생들이 그 뉘앙스 차이로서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선생님들은 그걸 가르쳐주지 않죠. 1인칭일 때 단순히 서로 같다. 미래 발생 의미로 같다. 이것만 가르쳐주죠. 그리고 옛날 사람들은 어땠어요? 미래 단순 미래, 의지 미래 자꾸 이런 것만 가르쳐주죠. 단순 미래, 의지 미래 그렇게 외워가지고 영어 됩니까? 영어 안 돼요. 단어는 뜻이에요. 단어의 뜻만, 그 단어의 그 본래 의미만 정확하게 하면은 영어는 끝이에요. 그 영어 단어 본래 의미를 선생님들이 모르니까 못 가르쳐주죠. 못 가르쳐주니까 학생들이 영어 안 되는 거죠. 여기저기 길거리. 겉으로는 빵빵 큰 소리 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허점투성이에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영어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거짓말을 해도 저기 쉽네? 이렇게 알아들을 거예요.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속지, 제발 속지 마세요. 위에 단어 본래 의미는 주체 래발생 아니면은 주체 성발생이에요. 주체 성발생 아니면은 주체 래발생이에요. 아직도 단어 본래 의미를 모르고 사전의 뜻으로 다른 사람 뜻으로 달달 외우는 사람이 있다면은 You're fired. You're fired.